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요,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공부해 볼 거고요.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고 나면 이번 단원 약분과 통분 단원 전부 다 여러분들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봤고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통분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라는 걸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통분을 이용해서 약분과 통분을 이용해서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봤고요. 통분까지 잘 해봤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건데요. 역시 분수와 소수를 주어진 분수와 소수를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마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서 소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거나 아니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서 분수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이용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들을 보면서 더 편한 방법을 그때그때 선택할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래서 그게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되려면 여러분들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채영이와 이준이는요, 물뿌리개, 크기가 같은 물뿌리개에 물을 각각 가득 담아 텃밭에 물을 주었습니다. 누가 물을 더 많이 주었는지 알아볼게요. 자, 5분의 3과 0.7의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아까 얘기했죠. 소수를 소수로 바꾸거나, 아니죠. 분수를 소수로 바꿔서 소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거나 아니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서 분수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그렇게 써주면 되겠죠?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서, 그쵸? 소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거나 아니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서 비교를 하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아마 여러분들이 지난 4학년까지 과정에서 배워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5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내어 볼게요. 자, 5분의 3은요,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요, 분모를 10 또는 100 또는, 아이고, 1000을 써버렸네요. 100, 1000 이런 숫자들로 바꿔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분모에다가 어떤 거를 곱해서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꿔줄 수 있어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5에다가요, 몇을 곱해주면 10이 되죠? 네, 2를 곱해주면 10이 되고요. 분모에 10을 곱했기 때문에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줬기 때문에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5분의 3은요, 10분의 몇으로 바꾼다면 10분의 6이 되고요. 자, 0이 하나 있고 10분의 이렇게 있다면 얘는 0.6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5분의 3은요 0.6이고요. 0.7과 비교한다면 뒤에 게 크다. 0.7이 더 크다. 5분의 3과 0.6은 같은 거니까. 그래서 5분의 3과 0.7을 비교한다면 0.7이 더 크다. 자, 0.7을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 이번에는. 자, 5분의 3은요 10분의 아까 했었죠? 6이 되고요. 0.7은요 10분의 소수점 한 자리만큼 갔으니까, 그쵸? 소수점 한 자리만큼 숫자가 있으니까 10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10분의 6과 10분의 7을 비교하면 뒤에 있는 0.7이 더 크다. 그쵸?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 그래서 비교할 때는요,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거나 아니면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서 똑같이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옆에 거 보겠습니다. 20분의 6과 0.25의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 20분의 6을 소수로 나타낼 겁니다. 자, 그럼 여기가 10 또는 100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선생님 생각에는요, 약분이 가능해요. 약분. 그쵸? 자, 2로 나눈다면 10, 3. 아, 10분의 3이 됐네요. 그쵸? 20분의 6은 10분의 3으로 약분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0.3입니다. 그쵸? 0.3과 0.25를 비교하면 0.3이 더 크고요. 0.3이 더 크다는 뜻은 20분의 6이 더 크다는 뜻이 되겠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게 만약에 20분의 6이 아니고 20분의 7, 뭐 분자가 홀수였다고 하면 약분이 안 되죠. 이럴 때는 여기에다가 5를 곱해주면 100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20분의 6을 분모와 분자에 각각 5를 곱해주고요. 100분의 6, 5, 30. 자, 0이 두 개, 100분의니까 소수점 두 자리 가죠. 0.30, 0.3, 0.30 같은 숫자죠. 자, 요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0.25를요, 분수로 나타낼 겁니다. 자, 그럼 0.25는 100분의, 처음부터 써야죠. 0.25는 100분의 25고요. 그쵸? 아까 어딨어요? 20분, 어딨죠? 네, 100분의 25고요. 그 다음에 아까 구한 20분의 6은요, 똑같이 통분해서 100분의로 나타내면 100분의 30입니다. 그래서 100분의 30과 100분의 25를 비교하면 앞에 게 더 크죠. 그래서 분수를 소수로 바꾸든 소수를 분수로 바꾸든 크기를 비교하는 거는 당연히 차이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5분의 4. 자, 선생님은 이거를 소수로 바꿔서 해보고 싶어요. 자, 그럼 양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2를 해줘서 10이나 100이나 1000을 만들 건데 선생님은 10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 곱하기 2는 10이고요. 10분의 4 곱하기 2는 8이니까 0.8이네요. 0.8과 0.8 같은 숫자였고요. 자, 이번에 이거는 둘 다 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얘를 먼저 분수로 바꾼다면 100분의 32가 되고요. 자, 25분의 7도 100분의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분모와 분자에 4를 곱해주면 100분의 7, 4, 28이 돼서 뒤에 게 더 크군요. 뒤에 게 더 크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하철역에서 경찰서까지의 거리는 이만큼이고요. 1.45km. 지하철역에서 소방서까지는 1과 25분의 12km입니다. 어디가 더 멀까요? 어느 숫자가 더 클까요? 비교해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자, 분수로 바꿔볼까? 소수로 바꿔볼까? 자, 여기서는요, 앞에 있는 아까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처럼 대분수 비교할 때는 앞에 자연수 부분만 잘 보면 된다 그랬고 뒤에 것만 비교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1과 몇 분의 몇으로 바꿔질 거고 1과 몇 분의 몇이니까 뒤에 있는 25분의 12와 0.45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00분의로 바꿔볼게요. 100분의 45고요. 1과 여기는 100분의 25분의 12입니다. 분모와 분자에 4를 곱해서 100으로 만들어 줄게요. 100분의 1과 100분의 12 곱하기 4니까 4, 2, 8, 4, 1은 4, 48이 되네요. 자, 경찰서 0.45는 1.45는 1과 100분의 45고요. 지하철역에서 소방서까지는 1과 25분의 12는 1과 100분의 48입니다. 자, 어디가 더 커요? 여기가 더 크네요. 더 먼 지역은 소방서. 얼만큼 더 커요? 100분의 3km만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우리 알아봤는데요. 자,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려면 소수와 소수로 비교를 하거나 만들어서 분수와 분수로 만들어서 비교를 하는 방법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분수 나온 분수들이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 자, 분모를 보면 5분의라든가 아니면 20분의라든가 25분의라든가. 자, 이렇게 분모들이 조금 제한된, 그러니까 뭐 몇 가지 아마 분모들로만 나올 겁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분수를 소수로 바꿀 때는 분모가 2, 5, 25, 아, 하나 빼먹었네요. 20. 요 정도만 아마 나올 거예요. 이거 말고도 뭐 더 곱해서 100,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만들 수 있는 숫자들이 있지만 뭐 간단한 숫자, 우리 초등학교 수준에서 나올 수 있는 숫자들은 이런 겁니다. 자, 2에다가는요 5를 곱해서 10을 만들 수 있고요. 5에다는 2를 곱해서 10을 만들 수 있고요. 20에다가는 4를 곱해서, 20에다가는 5를 곱해서, 25에다가는 4를 곱해서 100을 만들 수 있고요. 50에다가는 2를 곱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뭐 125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8을 곱해서 1000을 만든다거나 등등등 이런 숫자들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으면 분수를 소수로 쉽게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학교 나와서 시간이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학교 나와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선생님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여러분들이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이미 공부했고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똑같은 소수로 또는 똑같은 분수로 만든 다음에 크기를 비교하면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쉽게 그렇게만 하면 쉽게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요. 네, 다음 단원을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